좋은신문티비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많이 얘기가 됐고요. 그 다음에 지방신학교 붕괴에 대한 것들도 좀 어려워하시는 이야기들이 나왔고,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노회 가입률이 매우 저조하다라고 하는 얘기가 언급이 됐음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교회가 효과적으로 어, 이 목회자 수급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총, 어, 죄송합니다. 총 열 개의 항목에 있어서 서른한 개의 세부 상황에 대한 건의들이 들어왔습니다. 그것들을 조금 자세하게 간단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총회 정책과 관련해서는 목사가 이미 된 사람을 중심으로 한 목회 관리 프로그램이 도입되어야 될 거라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강도사 혹은 목사가 되기 전에 인턴십 혹은 의무 제도를 만들어서 훈련을 하는 중에 하나는 뭐가 나왔냐면, 어, 목사들을 위한 계속교육, 평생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건의들이 나왔습니다. 노회 정책과 관련해서 가장 대표적으로 나왔던 것 중에 하나는 어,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한 노회법이 한번 개정이 되어야 될 거다라고 하는 건의가 나왔고요. 신대원 교육과 관련해서는 어, 신대원 수업을 듣고 있는 어, 신학교 시절에 어, 일, 이, 삼 학년 때 목회 현장 실습 제도를 원래 교과목으로 집어넣어서 학생들이 어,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어, 작은 교회 혹은 지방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건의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교육과정, 음, 커리큘럼이 보다는 목회 현장 중심으로 조금 개편되어야 되겠다는 건의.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목회의 새로운 패러다임도 교육할 수 있는 어, 신학교가 되어야 된다는 건의가 나왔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교회 합병과 관련해서는 독특한 게 나왔는데요. 지금 현재 노회 하나를 설립하기 위해서는 이십 개의 교회가 있어야지 노회가 하나 설립되는데, 지금 그것이 힘들어서 노회 설립이 위험에 처한 데도 있다라고 그래서 노회 합병에 대한 건의도 나왔고요. 그다음에 교회 간의 합병도 얘기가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물리적인 합병은 가능할 수 있겠지만 심리적이나 정서적인 합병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논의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어, 동네 교회는 어, 전국을 오천 개 지역으로 나눠서 동네를 대표하는 동네 교회를 세워야 되겠다라고 하는 건의도 나왔습니다. 어, 목회자 정년과 관련해서는 반대와 찬성이 거의 동일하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목회자 처우에 대한 것은 신학생 때부터 목회자 처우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목회자가 되었을 때 여러 가지 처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목회자 자질에 대해서는 사명감을 좀 고취시켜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어, 여교육자와 관련해서는 아주 그 취미, 아, 아주 서로 의견이 분분하셨는데 찬성과 반대가 있었는데 한 가지 여교육자에 대한 발굴 방안 그리고 지속적인 수급 방안을 제시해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의견들이 나왔고요. 목회 이중직에 대한 부분들은 그와 같이 어, 이제 정확하게 제시해야 된다라고 하는 음, 의견들이 나왔고요. 마지막으로 교회적 계몽과 관련해서는 어, 교회 이미지를 쇄신할 뿐만 아니라 부흥, 다음 세대, 그다음에 출산과 새로운 교육자에 대한 어, 새로운 방향성들을 제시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여기 밑에 나오는 사진은 어, 어떤 사진인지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이 사진은 여러분들이 어, 총신대학교를 다니실 때 교회 학교 뒷산, 본관 뒷산에 있던 기도굴이고요. 이거는 지금까지 보존되어 있는 온전한 기도굴이고요. 저 옆에 있는 거는 무너져 있는 게 한 열대 개 있는데 어, 그, 그렇게 기도굴이 무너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여러분 마지막 발제안 맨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어, 이렇게 발제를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발제안 맨 마지막에 보시면 이런 글로 음, 발제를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어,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합동은 어느 때보다도 더 시급하게 개혁되어야 하고 그 개혁의 속도는 어느 때보다 빨라야 하며 개혁의 방향은 정말 올바라야 한다는 것을 이 사진을 보며 또 통계 자료와 질적 연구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바라기는 이번 연구가 미래정책개발위원회에서 잘 수용하시고 그분들을 통해서 위원분들을 통해서 기도와 헌신 그리고 함께했던 모든 노력들을 통해서 이런 결과들이 총회에 잘 반영이 돼서 어, 우리 한국교회 특별히 총신교단이 변화되는 데 쓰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관련되어져 있는 목회자 수급 중에 가장 취약한 부분일 뿐만 아니라 어, 현실적으로 많은 주목 대상이 아닌 어떤 신학생들을 어떻게 에, 목회 사역지로 어떻게 이끌어가야 할 것인지에 대한 어떤 입장인데요. 어, 지금 현재 신학대학원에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은 천 명을 기준으로 조금씩 전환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 학기마다 휴학생과 자퇴생들이 조금씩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숫자는 변동인데 천 명을 기준으로 조금, 어, 유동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가운데 지난 일월, 어, 졸업을 앞둔 학생들을 포함해서 약 천 명 대상 중에, 어, 이백삼십칠 명으로 그 기록된, 기억되는데요. 예, 이백삼십칠 명이 설문조사에 응답한 내용을 기준으로 현재 신학대학원 학생들은 사역과 관련해서 어떤, 어, 현황이 있는지, 그리고 사역과 관련해서 어떠한 입장을 가지고 있으며 기대가 무엇인지, 그리고 교육전도사로서 교회 사역을 해나갈 때에 갖고 있는 현실적인 도전이 무엇이고 좀 어려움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들이 생각하는, 어, 담임 목사님들과 교회 내지는 총회와 관련해서 가지고 있는 기대가 무엇인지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이 학생들이, 응답한 학생들이 학생 전체가 아니기 때문에 비율적으로 저희는 조금, 어, 헤아려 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신대원 학생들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은 사역을 다 참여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장에서는, 어, 교육전도사를 구하기 어렵다라는 이유는 이미, 에, 목사님들께서 공부하시던 당시의 재적과 현재의 재적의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한 학년이 팔백 명에서 천 명 공부하던 시절의 교육전도사의 수급과 전교생 한 학년이 삼백 명 정도 조금 넘는 상황에서의 교육전도사 수급은 기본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그 출발점이 다릅니다. 그래서 비율적으로만 조금 저희는 필요로 한 내용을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교회의 사역을 하지 않는 약 십 퍼센트의 학생들의 입장에서 왜 사역을 하지 않느냐 물어보면 대부분 학업과, 어, 사역의 균형을 맞추기가 어렵다라는 이유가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지역이나 아니면 교회의 어떤 지원보다는 어, 열심히 학업하고 교회 사역과의 균형을 맞추는 데 어렵다는 입장이 좀 지배적이고요. 사역을 하는 경우, 어, 대부분 현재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도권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실제, 어, 팔십 퍼센트 가까이 이, 이, 그렇습니다. 약 이십 퍼센트는 지방에서 사역을 하고, 그다음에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서울, 경기, 수도권 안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이 전체 응답한, 어, 신대원 학생들의 입장에서 교회 사역과 관련해서, 어, 가지고 있는, 어, 교회를 선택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지 그 기준점을 물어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 담임 목사님들의 인품으로 나타났습니다. 교과서적인 답일 수 있는데, 에, 교회를 사역할 때 가장 우선시하는, 에, 이 선택의 기준이 담임 목사님들의 인품. 그러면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도권 지역에 계신 분들이 인품이 비수도권에 계신 분들보다 높느냐? 그건 아닙니다. 아, 이거는 이제 해석의 문제인데 기본적으로 그런 기대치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교회가 명확한 사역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지를 교회를 선정할 때 학생들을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가 적절한 처우이고, 네 번째가 담임 목사님의 설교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칠십육 페이지 정도에 가보면 나오는데요. 응답자들 가운데, 에, 담임 목사님의 인품이나 설교, 사역의 분명한 제시가 교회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신학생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기준, 거의 칠십육 퍼센트에 해당되는 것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이 신학대학원 재학생들이 사역에 참여하는 과정에서 직면하는 가장 큰 어려움이 무엇인지를 조금 확인해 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사역의 과도한 요, 요구와 학업 사이의 균형 유지가 어렵다는 겁니다. 교과서적인 답변이지만 신학생들은 어, 학업을 풀타임으로 진행하면서 사역해야 하기 때문에 균형을 맞추기가 어렵다는 것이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이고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지연과 사례도 응답자의 십육 점 일 퍼센트 정도 나타났고, 사역을 위한 소명과 사역의 역량 부족 스스로에 대한 어떤 반성도 주어졌고, 어, 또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요, 어, 내용 중에 하나가 명확하지 않은 사역 요구입니다. 이런 것들도, 어, 사-, 이 사역을 참여하는 데 굉장히 큰 어려움이고, 어, 전체 오십 퍼센트 이상은 학업과 사역 사이의 균형이 어렵다라는 우리가 기본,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교회에서 목회자를 찾을 때, 즉 신학대학원 학생들을 교역자로 수급할 때에 신경 써줬으면 하는 그 과제가 무엇인지를 조금 물어봤습니다. 칠십칠 페이지 세 번째 단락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 나와 있는 여기에 보면 사역하는 학생들에 대한 적극적인 지지가 나옵니다. 그 같이 읽어보면 담임 목사님의 인품과 교회의 명확한 사역 제시, 그 다음에 풍, 이, 이 적절한 어떤 처우를 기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명확한 사역 과제 제시도 요구하고 있고, 현장 사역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신학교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훈련받기를 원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 담임 목사님들과의 의사소통도 굉장히 중요한 과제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기본적으로 저희가 알 수 있는 내용을 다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네 번째 칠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신학대학원에서 신경 써야 할 과제는 그냥 읽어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계신 분들은 학교 사역에 계신 분들보다 현장에 계신 목사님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학교에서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는 앞에 계신 두 교수님께서 이미 언급하셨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회자 수급과 관련해서 신학생들 입장에서 생각하고 있는 어떤 자율적인 제한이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 대표적인, 에, 그 내용들을 좀 정리하다 보면 한 백여 명 이상의 자율적인, 어, 기-, 기술로 답변했는데 중요한 어떤 카테고리로 제시하면 이렇습니다. 목회자 수급과 관련해서 칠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목회자 수급과 관련해서 신학대학원 학생들이 교회와 담임 목사를 향해서 갖는 기대는 교육전도사로 사역하는 부교역자에 대한 인격적 존중, 대우, 그리고 사역의 명확한 제시와 공유를 통한 동역의 기회를 마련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신학대학원생들이 학교를 향해 갖고 있는 기대에는 신학교육의 방향과 내용인데, 이거는 이미 앞에 계신 두 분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 교단을 향해 갖고 있는 기대는 좀 더 포괄적이고 구체적입니다. 교단이 개교회에 좀 더 개입을 해서 제도적이고 구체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되어지는 내용을 기준으로 세 가지 신학대학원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교단에서 조금 신경 썼으면 좋겠다라는 정책과 관련된 세 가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칠십팔, 팔, 팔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목회자 수급을 위해 신학대학원 재학생의 교육전도사 사역을 위한 처우 개선을 교단이 좀 더 체계적으로 개입해서 지원할 수 있는 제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개교회에서 재정적 자립이 되어 있거나 부교육자 수급을 위한 사례금을 충족할 수 있는 경우에는 문제가 없지만 신학대학원 학생들이 좋은 목사님이 계시고 사역지가 굉장히 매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역을 주저하는 이유는 지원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만약 총회에서 교단에서 교육전도사의 사례나 지원과 관련되어져 있는 고정적인 규율은 아니더라도 표준 제시 정도를 해주시면 지역교회에서 교육전도사 사례에 대해서 적절하게 차별 없이 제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것과 관련해서 혹시 개교회에서 자정, 재정 자립도가 없는 경우에는 노회나 교단에서 매칭 펀드를 통해서 이 교육전도사의 사례금을 좀 제시해 준다면 학생들이 지역이 멀어서 아니면 또 다른 이유로 어, 교회를 선택하는 데 주저앉지 않고 충분히 건강한 교회라면 전국 안, 어디든 사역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어떤 학생들 입장에서는 똑같이 사역을 하는데 어느 교회에서는 사례금을 많이 받고 어느 교회에서는 사례금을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이, 이, 이 처우를 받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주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율법할 수는 없고 규정할 수는 없지만 지침이나 표준 정도는 제시를 해주고 총회와 노회에서 관여를 해준다면 이 목회자 수급과 관련되어져 있는 이 부분은 조금 더 좋아질 수 있을 것이라 기대됩니다. 두 번째는 팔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학대학원생들의 목회사역 참여를 위해서 교단과 신학대학원이 협력을 통해 이른바 소명과 사역을 위한 지원센터입니다. 이것은 현재 교회의 사역자를 필요로 할 때에 기독신문이나 아니면 학교의 사역 게시판을 통해서 공고를 하는 방식으로 어, 사역자를 뽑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하나의 창구를 마련해서 어, 교회에서 필요로 하는 사역자들의 이 어떤 사역자들인지 이 센터를 통해서 이제 제시를 하시 알리고요. 사역자들 입장에서도 내가 이런 은사와 재능과 사역에 관심이 있는데 이런 사역을 하고 싶다라는 것을 먼저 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 군데에서 컨트롤을 하면서 어, 이 사역자와 또 교회 사이를 좀 연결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을 좀 가지고 있다면 훨씬 더 원만하게 에, 이 목회자 수급, 특히 교육전도사와 관련된 수급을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왜냐하면 어, 지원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수동적이고 일방적인데 교회를 확인하지 못하고 그냥 지원해야 되고요. 또 교회 입장에서는 사역자를 확인하지 못하고 그냥 사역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어, 저희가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어, 신학대학원이나 아니면 이 총회 안에 이런 이 센터를 마련해 놓고 이 사역자와 교회 사이에 어떤 연결 장치를 마련해 놓으면 훨씬 더 목회자 수급이 좀 효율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앞에 계신 두 분이 동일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아, 지난 십 년간 신대원을 졸업한 여성 사역자들이 사백칠십이 명입니다.
사백칠십이 명이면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한 학년 이상의 숫자이고 매년 육십 명 정도 이상이 입학하고 있고 차이는 있지만 그 정도의 숫자가 졸업해 가고 있습니다. 전체 여섯 개 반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한 반이 육십 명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반은 여성 원우들이 지금 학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안수의 문제를 넘어서서 제도적으로 여성 사역자들이 교회 안에서 사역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은 목회자 수급을 위해서 절대 필요로 하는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많은 학생들이 신학대학원에 들어와서 공부를 하고 있다면 앞에서 말씀하신 발제와 어, 이 연구 주제가 쉽게 해결됩니다. 하지만 인구 감소, 그 다음에 신학생 자체가 현실적으로 많아질 수 있다는 것을 기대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좀 정책의 보완을 통해서 교회 사역을 좀 더 활성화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개혁주의, 보수 교단, 그리고 칼빈주의, Reformed를 주장하는 우리 교단인데 여기서 어, 성경적인 이야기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수급의 문제도 있지만 지금 어, 교육 그 정년제, 목회자 정년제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어, 아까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외국 교단은 전부 다 정년이 없지 않습니까? 몇 개의 교단, 어, 씨알씨라든지 뭐 몇 개의 교단만 육십오 세로 돼 있고, 지난번에 컨퍼런스 때에 에, 칼빈대 총장이신 어, 김근수 교수님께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발표를 하셨어요. 그게 이제 고영기 목사님이 위원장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서창원 교수님이나 안필 교수, 안필영 교수님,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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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필영 교수님, 예, 그, 그때 발표할 때도, 예, 정년이라는 것은, 예, 성경적으로 이게 없어야 된다. 그때 발표를 하셨어요. 아, 근데 지금 이제 정년제를 우리가, 예, 북장로교에서 한국에 선교사가 와가지고 우리 총회를 설립할 때 전부 다 정년제가 없었습니다. 칠십칠 회, 칠십칠 회까지. 그런데 칠십칠 회 이후에 정년제가 생겼어요. 그런데 그동안에는 그러면 이 정년제가 없었을 때는 이건 성경적이 아니냐. 지금 칠십칠 회 이후에 정년제가 생겨서 다시 이 정년제 문제가 생기는데 이것은 우리가 성경적으로 그것을 좀 풀어주셔야 우리 교단의 교수님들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시는데 성경 이야기를 해주고 보수 이야기, 개혁 이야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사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저희, 저희가 아, 천구백십, 아, 이천십칠 년부터 계속해서 이 정년제를 폐지해야 된다 헌의를 했어요. 그래서 계속 이게, 어, 안 되니까 그러면 정년제 연구위원회를 두자. 그래서 예, 이게 이제 지금 그래가지고 고영기 총무님께서 총무가 되기 전에 이, 이 년 동안 연구해서 발표하신 건데, 예, 이제 예, 우리 교수님도 수고 많으셨는데 우리가 신학에서도 가르치면서 또 우리 총회에서도 또 주장하는 게 예, 정년제를 폐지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구약의, 구약의 제사장, 예언자, 선지자, 신약에 와서 예수님 열두 제자, 초대교회의 일곱 집사님, 바울이 이야기하는 고린도전서의 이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좀 해 주셔서 그래서 이것이, 어, 실제적으로 모든 총대, 우리 총회에, 에, 모든 사람들이 공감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그러면 대표로 잠깐 답변을 짧게 드리겠습니다. 참 많은 고민 중에 또 하신 질문이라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 자료집을 보시면 오늘 시간상 세 분만 발표를 했습니다. 자료집 보시면 거기 내용 중에 에, 그 강대훈 교수님, 우리 총신 신대원 신약 교수님이신데 강대훈 교수님께서 어, 성경에서 말하는 목회자 정체성과 역할을 자료집에 넣어드렸고, 그리고 김효남 교수님이 이제 신학적으로 교회사와 역사, 교회사와 신학적인 부분을, 부분을 다뤘는데 다만 발표가 안 됐기 때문에 자료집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목사님께서 이제 하신 고민에 대한 내용은 구십팔 쪽에 나와 있습니다. 강대훈 교수님의 연구 결과인데요. 어, 목회자의 정, 밑에, 맨 밑에서 한 열째 줄 정도 되면 정년 제도는 비성경적인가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목회자의 정년을 정하는 제도를 비성경적이라고 평가하는 근거를 구약의 제사장 직분에 두는 것은 바람직한 접근이 아니다. 우리는 구약의 직분과 제도를 구속사적 관점에서 해석해야 한다. 라고 하면서 이제 성경신학자의 그, 어, 그 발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정년을 한다 안 한다 그거를 절대적 가치로 두기는 어렵지만, 예, 그것을 어떻게 풀 것인가에 대한 내용은 지금 요 강대훈 교수님하고 김연남 교수님의 발제에 있어서 이분들도 정년을 한다 만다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걸 어떻게 신학적으로 설명할 것인가에 대한, 저희들은 신학자니까요. 한번 잘 보시면 여기서 어떤 목사님이 이제 구하시는 답의 어떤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예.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팔백 명 넘는 분이 정년이 지난 나이임에도 담임 목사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총회가 어떻게 액션을 취하느냐가 가장 시급한 정책적인 변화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것을 만일 허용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암묵적으로 정년을 어, 묵인하는 거가 되는 거고요. 그것을 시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어, 왜 그분들이 그런 상황에서 담임 목사를 계속 지금 해야 되는지를 정책적으로 매뉴얼화해서 제시를 해야만이 아마 지금 질문하셨던 목사님의 가지고 계신 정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현장에서는 정년을 늘리자라고 하는 목소리도 한 반 있고요. 정년을 늘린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될 게 아니다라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현장에서 나온 목소리 중에는 지금 질문하셨던 목사님의 말씀처럼 원래 정년이 없었는데 정년이 왜 있었냐 이런 얘기는 또 없었어요. 그래서 어, 실제적으로 총회에서 혹은 노회에서 구체적인 방안들을 제시해 주는 것이 성경적인 답보다도 현재에 대한 문제를 정책적으로 해결해 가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예, 시간이 너무 짧아 싶습니다만은 어, 질문하실 때 예, 다른 분 예, 예.
요거 한 번만 더 잠깐만요. 제가 잠깐만 부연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 총회에서는 정년 그 이후에 그 나이에 대한 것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근데 노회에서 그것을 아직 정리를 하지 않은 것 때문에 그런 것.
아, 그래요?
예.
예, 시간 관계상 지금 한 분만 더 다른 분에게 좀 기회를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자기가 질문하시는 분 한, 자기 성함을 좀 말씀해 주시고 요점을 간단하게 한 삼십 초 이내로 이렇게. 목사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기 다른 분들에게 기회를 한번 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예, 다른 분 안 계십니까? 성경선 목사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목사님 죄송합니다. 예, 예.
아니,
시간이 삼십 분.
세 사람을 해야 되는데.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미정이 주간 목회자 수급 정책, 정책 컨퍼런스를 은혜 가운데 마쳐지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저출생으로 인해서 나라 전체가 침체되는 가운데 교회와 학교도 아이들이 사라지고 있고 또 한국 교회도 위기 가운데 놓여 있사오니 놀라우신 하나님의 방법으로 저출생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 교단과 교계의 목회자 수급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오늘 미정이 컨퍼런스를 통해서 총회산하 교회와 목회자들과 모든 성도들이 잘 적용해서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부흥되고 또 우리 교단을 비롯해서 정말 한국교회 목회자 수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컨퍼런스를 주최한 미정이 위원장 장봉세 목사님과 임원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참석한 우리들도 적극 동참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제가 위원장입니다. 아, 감사드리고 어, 오늘 그 발제 연구 결과들을 우리 위원회에서 다시 한번 좀 스크린을 할 것입니다. 하고 합의하고 또 토론하고 해서 이게 가장 현재 우리 총회 현안에 가장 적합한 어, 요구가 무엇인지를 정리된 것으로 청원을 할 것입니다. 총회에 청원을 하고 청원하기 전에 또 각 노회에 어, 이것을 공유하고 어, 죄송하기도 하고 또 감사하기도 하고 또 교수님들께.
좋은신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